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자, 이천이십이 학년도죠. 이천이십이 학년도 자, 대학 수학능력평가 유월입니다. 자, 고삼 거고요. 자, 확률과 통계. 자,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사 점짜리 네 개를 담은 인강입니다. 자, 한번 풀이 시작해 볼게요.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 나온 눈의 수가 삼 이하면, 삼 이하면, 자, 눈에, 나온 눈의 수의, 수를 점수를 얻고, 나온 눈의 수의 수가 사 이상이면 영 점이래요. 근데 주사위를 몇 번 던진답니까? 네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각각 A, B, C, D입니다. 근데 그 네 점수의 합이 사가 되는 모든 순서쌍을 한번 구해보래요. 됐어요? 그러면 자, 지금 자, 주사위 던졌어. 삼 이하의 눈이면 그 점수만큼, 그 눈만큼 점수를 얻는데, 그 눈의 숫자만큼. 그러면 일이면 일 점, 이면 이 점, 삼이면 삼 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아저씨에 의해서 점수를 얻고요. 자, 주사위가 자, 사 이상이면 뭐가 된다는 얘기야? 어, 영 점. 점수 안 줄 거야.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일단은 뭐 어떤 거를 집중해도 상관이 없는데 이 영 점이라고 하는 게 몇 개 나오느냐? 뭐 최대 당연히 네 개 나올 수 있잖아. 근데 얘가 네 개 나와버리면 점수가 사가 될 수가 없잖아. 됐어요? 그러면은 첫 번째 이렇게 나눌게요. 자, 사 이상의 눈이 없어. 없는 경우. 그럼 뭐야? 요 안에서 해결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몇 점 나와야 돼? 사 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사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되는 건 뭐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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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밖에 없잖아. 몇 가지야? 한 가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두 번째. 자, 사 이상의 눈이 자, 한 번 나와. 한 번. 됐어요? 그래놓고 우리는 뭐예요? A, B, C, D가 사를 만족해야 되잖아. 그러면 일단 패턴부터 확인해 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사를 만족해야 돼. 그럼 일단 영이 한 번 있다 그랬잖아. 지금 사 이상의 눈이 한 번 나왔다는 얘기는 영 점이 들어온다는 얘기 아니야? 영 점?
그래서 세 개 더해서 사 점 만들려면 일, 일, 이면 되잖아. 그럼 이 아저씨가 여기를 채우는 거잖아. 그럼 배열하면 되겠죠. 그치? 그러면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사 팩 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이 팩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는 자, 뭐가 됩니까? 어, 사, 삼, 이를 이 팩으로 나누니까 열두 가지 이렇게 되겠지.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사 이상의 눈이 한 번 나와서 영 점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영 점을 만드는 숫자는 사 이상이니까 사 또는 오 또는 육이 돼주겠죠. 이걸 챙겨야 돼, 이거를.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서 세 가지. 그렇게 해서 영, 일, 일, 이가 나왔을 때 열두 가지니까 총 몇 가지? 서른여섯 가지가 되겠죠. 예, 예, 이렇게 됐어. 그 다음 세 번째. 사 이상의 눈이 자, 두 번 나왔다고 칩시다. 그래 놓고서 A, B, C, D는 뭐를 만족해야 돼? 사를 만족해야 돼. 됐어요? 자, 그러면은 사 이상의 눈이 두 번 나왔다는 얘기는 영 점 영 점이 두 개 나왔다는 얘기지. 그럼 생각해봐. 일, 이, 삼 가지고 더해서 사를 만드는 거야. 두 개 가지고. 그럼 누구 돼? 이, 이 패턴 있고 하나 더 있잖아. 영, 영, 일, 삼이 있네. 그러면 잘 생각해봐. 이 아저씨, 자, 네 개를 줄서기 시킬 건데 어디에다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사에다가 배열을 시킬 거 아니야. 그럼 이 팩, 이 팩. 자, 이 친구는 사 팩, 이 팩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 아저씨는 몇 가지? 열두 가지. 이 아저씨 몇 가지? 여섯 가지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그럼 여기서 나온 게 열여덟 가지가 되겠죠. 육, 십이니까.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영, 영을 만들 때, 이 영, 영을 만들 때, 자, 이 영이 할 수 있는 숫자는 사, 오, 육이 나왔을 때, 사 이상의 눈. 그러니까 몇 가지야? 세 가지죠. 이 영을 만들 때도 마찬가지로 사, 오, 육 가지고 만들어야 되니까 세 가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서 경우의 수가 백육십이 가지가 나옵니다. 됐어요? 무슨 말이 됩니까? 그러면은 일 더하기 서른여섯 가지, 백육십이 가지. 됐어요? 자, 이 하식 계산하면 백구십구가 나옵니다. 됐어요? 자, 요렇게 해서 풀면 돼요. 선생님 왜 그러면은 사 이상의 눈이 세 번은 안 돼요? 자, 영, 영, 영 해가지고 뭔가 하나를 더해서 사가 될 수 있는 거. 지금 어, 여기에 적히는 숫자는 일, 이, 삼 중에서 하나이기 때문에 자, 아무리 더해도 사는 나올 수 없죠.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멈추면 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이십구 번. 자, 이십구 번 보시면요. 어, 생각보다 지금 사 점짜리인데, 어, 생각보다 쉬운 문항을 조금 깔아놓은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래서, 어, 유월 모의고사가 조금 이렇게 막 마구잡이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일부터 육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여섯 개의 의자가 있다. 이 여섯 개의 의자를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형으로 배열한다. 자, 여섯 개를 원형으로 배열한다. 그럼 전체 가지수 바로 나오네. 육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 이렇게 되겠죠. 전체 가지수는. 됐어? 자, 그런데 뭐라 그랬냐면은, 자, 서로 이웃한 일, 이, 삼, 사, 오, 육인데 서로 이웃한 두 개의 의자에 적혀있는 수의 곱이 십이가 되지 마라 이랬어요. 아니, 십이가 되지 마라 그러면은 십이가 되는 경우를 찾으면 되지 않나? 됐어요? 그러면은 우리, 어, 이웃한, 그러니까 이웃한 두 개의 의자가 십이가 되도록, 그럼 뭐 있어? 이와 육이 이웃한 경우죠. 그러면은 여섯 개를 배열하니까 이, 육 묶어버리면 하나, 둘, 셋, 네 개 더 남잖아. 그럼 어떻게 돼? 전체를 다섯 개로 보고 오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 하면 되죠. 그래 놓고 뭐합니까? 이와 육이 자리 바꿀 수 있잖아. 그럼 몇 가지 나와요? 사십팔 개. 그러면은 우리 삼, 사도 있잖아. 삼, 사를 묶어놓고 둘, 셋, 넷. 그럼 어떻게 돼요? 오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 그럼 이 아저씨는 뭐야? 삼, 사 이웃한 거니까 자리 바꿀 수 있죠? 그럼 여기서도 사십팔 가지. 자, 지금 이와 육이 이웃하고, 자, 삼과 사가 이웃한 경우를 각각 A, B라고 하면 나는 A 합 B 구할 거야. 그러면 A, A 합 B 구하다 보면 A 교 B가 나오지 않아? 이건 뭐냐면은 이와 육이 이웃하면서 동시에 삼과 사가 이웃한 경우. 그러면은 여섯 개 중에서 네 개 썼으니까 두 개 남았고, 전체가 네 개로 보이죠? 그럼 어떻게 돼? 사 마이너스 일 팩. 원에다 까니까. 그리고 얘 자리 바꾸고 얘 자리 바꿀 수 있죠. 됐어? 그럼 어떻게 돼요? 스물네 가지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내가 사십팔 더하기 사십팔 빼기 이십사 하면, 자, 이웃한 두 수의 곱이 십이가 되는 경우가 있는 거 아니야. 됐어? 맞아요? 그럼 난 뭐 해주면 돼? 맨 처음에 우리 전체 가지수가 오백이야. 오백도 외우는 숫자 백이십이죠. 그거에서 얘를 빼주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자, 이웃한 애들이 곱해서 십이가 되지 않는 가지수가 나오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 아저씨 총 몇 개? 사십팔 가지가 나옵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문제 가볼게요. 삼십 번입니다.
숫자 일, 이, 삼이 하나씩 적혀있는 세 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어요. 자, 일, 이, 삼이 있어요. 자, 한 개의 공을 꺼내서 보고 다시 집어넣는 시행을 다섯 번 했대요. 그런데 다섯 개의 수의 곱이 뭐의 배수가 되라? 육의 배수가 되래. 우리 이 육의 배수가 지금 보면은 다섯 번이나 시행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나온, 그러니까 일, 이, 삼 중에서 골라서 나온 숫자의 곱이 육의 배수가 되라. 그럼 결론은 이와 삼이 나오기만 해준다면, 이 다섯 번 중에 이와 삼이 나와주기만 한다면 어, 육의 배수가 되죠. 됐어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접근을 해도 되고, 지금 이게 삼십 번 문제인데 생각보다 이것도 이렇게 이십구, 삼십 번을 좀 생각보다 좀 쉽게 낸, 어, 시험지였어요. 이번 시험지가. 그럼 우리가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시행이니까, 자, 공을 다시 넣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첫 번째 시행에서 나올 수 있는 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이니까 어떻게 돼? 삼의 오 승 가지잖아. 됐어요? 그럼 나 같으면 지금 삼의 오 승 전체에서 해당되지 않는 경우를 좀 날려버리는 그게 훨씬 더 빠를 것 같아. 뭐냐면 잘 봐. 지금 여기서 쓸 수 있는 숫자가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렇게 했어. 그러면은 어, 이 아저씨가 육의 배수가 되려면 이와 삼이 한 번씩만 나와줘도 돼. 그러면 해당되지 않는 건 뭐냐면 육의 배수 아닌 거잖아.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뭐냐면 이와 삼 패턴을 섞으면 안 돼. 이 또는 자, 일 또는 이 가지고서 다섯 번을 한 거랑, 그러니까 주머니에 이 또는 일 또는 이만 넣어놓고 걔 가지고서 다섯 번을 시행한 경우, 그러니까 삼을 안 뽑은 경우가 되겠지. 그럼 어떻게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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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채워지면서 얘는 어떻게 돼요? 이의 오 승 되겠지. 그런데 여기 조심해야 될 게, 이 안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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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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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런 것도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몰빵, 이 몰빵. 알겠어요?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줘? 어, 제외를 해줘야죠. 빼기 이. 어떻게 돼? 삼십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은 또는 어떻게 돼? 일과 삼으로만 뽑히는 경우. 됐어요? 지금 어, 이렇게 해보자. 해당되지 않는 거는 첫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 숫자 하나. 선생님 이거 왜 빼요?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서 얘를 먼저 할게요. 숫자 한 개로 몰빵한 경우 뭐예요? 일 몰빵, 이 몰빵, 삼 몰빵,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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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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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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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걔네는 곱해봤자 육의 배수가 안 되잖아. 세 가지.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어, 일, 이를 선택해서 요 자리에 뭐 넣을 거야? 일, 이 중에 하나, 일, 이 중에 하나, 일, 이 중에 하나, 일, 이 중에 하나, 일, 이 중에 하나. 자, 삼십이 가지인데 이 안에는 일 몰빵, 이 몰빵 위에서 계산한 게 추가로 들어간 거잖아. 그래서 빼준 거야. 그러면 일, 삼도 마찬가지로 다섯 자리만 넣는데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 이의 오 승이지. 근데 여기는 일 몰빵, 삼 몰빵이 있잖아. 그럼 얘 어떻게 돼? 어, 두 가지를 빼주면 얘도 마찬가지로 삼십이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은 이 아저씨를 놓고 보면은 그 다음은 이, 삼? 얘들아, 이, 삼 가지고 놀면 육의 배수 돼버려. 그러면 얘는 하면 안 되잖아. 됐어요? 그럼 전체, 자, 전체가 지금 뭐예요? 확률을 구하고 있으니까 일 빼기 해당되지 않는 오빠 삼의 오승분의 얘, 얘, 얘 세 개잖아. 그치? 그럼 삼십 더하기 삼십 더하기 삼 이거를 빼버리면 되죠. 됐어요? 그럼 계산하면 이십칠분의 이십이 되면서 자, P 더하기 Q는 답이 얼마가 되겠어? 사십칠이 나오는 어, 그런 어, 문제였습니다. 됐어요? 자, 지금 이십구 번, 삼십 번이 우리 기존에 알던 확통 문제보다 좀 쉬워요. 됐어요? 어, 뭐 유월이 무조건 쉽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도전해 볼 만 하니까 기출문제를 꼭 좀 풀어봐서 실전에서 조금 고득점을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휴쌤입니다.